강병석 구단과 저 너 이름 뭐지 갑자기? 김성윤 구단. 자, 시작하시죠. 삼 판 이 승에서 이제 이기면 이 학년이 피자를 먹어요. 자, 이 학년이 피자를 먹습니다. 자, 피자 갑니다. 피자. 자, 피자 갑니다. 자, 피자. 자, 지금 우리 사랑하는 우리 지금 김성윤 구단이 어, 과연 이 학년들을 피자를 먹게 할 수 있는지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중에 상당히 유리하죠. 첫 판을 이겨줘야 됩니다. 뭔가 지금 말리고 있는데요, 지금. 뭔가 좀 기분이 좀 찝찝한데. 촬영에 협조해주고 계시는 김다은 구단. 자, 김다은 구단께서 상당히 지금 협조적이시죠. 이런 꽁수, 개꽁수 쌈바를 지금, 네, 네, 지금, 네, 네. 아주 훌륭합니다. 음. 자. 아, 이거 먼저 이거 맹공하다 보면 질 확률이 높아지겠는데, 이거 위기입니다, 지금. 아, 지금 피자가 날아가겠어요, 이거. 이 학년 지금 피자 다 먹으면 이거 강병석 돈 날라가, 돈은 아깝지 않습니다. 분위기가 지금 아주 안 좋아. 공부할 때 그럼 집중인 되라. 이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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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내는 거 아니에요, 화내는 거 아니에요. 화내는 거 아닙니다.
이렇게 결정을
그럼 먼저 두면 이겨야 되는 거 아닙니까? 먼저 뒀는데 지금 상당히 지금 우리 김성윤 구단이 힘들어하고 있죠. 자, 이 학년 드디어 피자 먹습니까? 자, 다은 제자님 손 아파하고 있습니다. 빨리 끝내지 않으면 다은이가 열받아 할 겁니다.
<laughs> 아니, 아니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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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자, 쉬는 시간을 이용한 막간에 지금 엄청나게 지금 계속 공격을 하고 있죠.
김성윤이 이기겠는데.
자, 지금 우리 허우혁 구단은 김성윤 구단의 승리를 보고 있죠. 하지만 지금 아, 좀 지금 맹공을 하고 있나요?
이겼네요.
아, 어, 봤어요 나왔습니다.
참 봤어요.
봤어요. 아, 봤어요. 어, 지금 봤어요가 나오긴 했는데, 음, 일단 봤어요가 나오긴 했는데, 아,
전 봤죠.
아, 아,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제가 이겼죠.
어, 일단 그래도 마무리는 하긴 해야 되니까. 어, 안 끝났는데요? 아, 끝났네요.
끝났습니다.
예, 되게. 그럼 먼저 두는 놈이 이기는 거예요, 원래. 자, 일 대 영. 먼저 두는 놈이 이기는 겁니다. 먼저, 먼저 두는 놈이 이기는 거죠, 원래.
제가 완벽한 승리네요.
자, 이 차전 갑니다. 먼저 두면 이기죠, 무조건. 아, 지금 말, 지금 말리고 있는데, 지금.
아,
일단 막아요.
이거 지금 분위기가 피자의 스승과 제자가 다 없어지는 지금 아무도 저를 응원하는 녀석은 없어요.
음.
왜냐, 지금 모두가 어깨 피자, 피자 먹자. 강병석 지갑을 열어야겠다. 아주 훌륭한 학생들입니다. 좋습니다. 강병석 지갑 열려 있습니다. 이거, 이거 어떻게 되게 말렸지 지금?
제, 저의 완벽한
다원아, 이거 내가 지겠는데?
제가 이겼어요.
나, 어, 저런 개. 아, 안 보여. 아, 나 힘들어서 힘들겠다. 힘들면 안 찍어도 되는데. 또 이때 한마디 해야 되는데요. 이제 시간표 얘기가 좀 나와줘야. 어?
아, 수비로 전향해버리는 이런 비굴함. 아, 역시 중학교 이 학년 학생들에게는 피자가 크, 크긴 크군요.
피자 워플.
피자 권법으로. 이거 분위기가 다시 나한테 왔는데?
아니.
이거 분위기가 나한테 온 거 아닙니까 지금? 아닙니까? 분위기가 나한테 온 느낌 안 납니까? 안 난다고요?
네.
네, 안 나네요. 네, 안 납니다. 안 나요. 전 느낌이 조금 났는데 조금 났어요. 조금 난 것 같은데 조금 난 것 같거든요. 자, 침착해야 됩니다. 강구단. 오케이, 느낌 왔어요. 느낌 왔어. 거의 끝난 분위기야. 일단 네 개 불러. 침착하게. 선수만 안 뺏기면 이겼어. 자, 어떻게 끝내야 되느냐? 여기서 선수를 안 뺏겨야 됩니다. 근데 선수를 왜 안 뺏길 수 있느냐? 요렇게 하면요. 요렇게 하면 그렇죠. 어, 다섯 개야 그러면. 응? 이거 어, 무조건 이겼죠.
어?
아마 여기 막아도 여기 뛰면 제가 이겼죠.
어?
그죠?
왕.
네, 끝났죠. 일 대 일. 자, 일 대 일입니다. 일 대 일. 왜, 왜 아무도 안 좋아해? 자, 아무도 안, 자, 일 대 일입니다. 자, 결승전. 자, 결승전입니다.
허우영 얼굴 찍어버렸다.
자, 결승전입니다. 자, 괜찮아, 괜찮아. 결승전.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만 이기면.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이기면 돼. 가위바위보 지고 이기고 싶은데.
전 빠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가위가위보. 아니, 있어. 이제 당했어. 당. 자, 결승전입니다. 자, 결승전 피자배. 이거 뭔가 저한테 기회가 온 것 같지 않습니까? 어. 자, 조만간 뭐야, 뭔가 작품 하나 만들려고 하는 건데요, 저놈이. 이거 냄새가 나죠?
아, 수비로 돌아갔어요.
아, 제가 이겼죠, 이러면.
어?
제가 이겼습니다.
어, 잠깐만. 아, 내가, 아, 내가 잘못 막았네. 아!
아, 선생님, 저희한테 피자를 주시려고 그렇게 하실 필요까지는 없죠.
저의 완벽한 완벽한 수행.
이게 원래 제가 이쪽을 했어야 되는군요.
네, 제가
예, 그렇죠.
아, 이쪽을 내가 했었는데.
이긴 것 같습니다. 맛있 맛있겠네요.
네. 어, 이거 일단 끊어. 괜찮아. 그래서
이제 끊어, 끊어도
<laughs>
자, 피자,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이렇게 해서 어, 이 학년 학생들이 어, 피자를 먹게 됐네요. 네, 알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